어제 저희가 새벽에 편집을 하다가 갑자기 캠핑을 하고 싶어가지고 밤새고 잠 안 자고 첫차 타고 서울에서 내려왔어요.
진안 마이산 쪽에 오토 캠핑장. 포기하긴 아직 일러. 내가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게.
뭐래?
지금 밖에 나와 있고 한번 찾아봐 준대. 그러니까 육각형이니까 일단은 바닥을 펼쳐보자. 가운데 좀 펴라고. 얼마나 로고가 정면에 있지. 야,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이런 느낌이야. 그냥
에이, 들어가서 자자. <laughs>
여기 사이드 모서리 이게 그치. 여기가 이제 사이드인 거지. 여기도 이게 사이드인 거고.
이거 일단 걸어야 되는 것 같긴 하네.
아, 이거는 그거다. 이거를 열었을 때 돌도 말아가지고 고정시키는 거고. 아, 그네. 이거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여기 구멍 있지. 여기에다가 저거를 꽂아. 그다음 당겨. 야, 그러면 우리 끈이 없어도 세울 수는 있어.
없어도 되는 거잖아.
세울 수는 있어. 박으면 돼.
근데 얘가 너무 낮아. 봐봐. 얘 해봤자 이 정도인데. 그럼 우리 이렇게 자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앞에,
응. 연결도 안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저런 거야. 지금 저 텐트 막 보면은 저 앞에 입구 부분 받치는 거야.
어. 어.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저 우리 은색으로 하는 거야, 은색.
근데 이것도 낮아.
원래 낮아.
원래 진짜 그렇게 낮아?
물론 높은 것도 있겠지. 저것도 낮잖아.
굵은 게 있고 얇은 게 있는데 굵은 게 4개, 얇은 게 2개.
굵은 게 4개가 그러면 사이드고, 사이드고 두 개가 이제 옆에 가운데.
메인 기둥인가 보다.
그렇게 해야 육각형이잖아.
이렇게 보자.
당겨봐. 이렇게 되잖아. 기다려. 침착해, 침착해.
이거 하나하나 꽂아야 되잖아.
근데 우리가 지금 가운데 라인이잖아.
팩부터 박아야 돼요.
근데 저희가 팩을 못 봐가지고.
아, 팩을 안 가져와.
네.
일단은 이거를
내일 언제 가세요?
내일 오전.
오전에?
아, 그래요? 그럼 빌려드릴까요? 이게 한 10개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 타프 쉘 아닌가요?
아니 저거가 그냥 텐트 처음 치는 거여가지고.
타프 스크린? 아, 그 타프 스크린일걸요?
이게요?
안에 폴이 이너 넣는 게 아니고,
네. 아, 그럼 이게 텐트가 아닌 거예요?
아니 텐트는 맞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 폴을 저런 거예요.
네.
텐트라 생각하지 말고 타프를 치듯이.
이게 타프잖아.
이거는 텐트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이름이 뭐예요? 제가 봤을 때는 폴이 안에 들어간 폴 없지. 이거밖에 안 주셨죠?
네.
네.
그러면 타프 스크린이에요. 타프를 치고 그 안에 스크린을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 타프 스크린 안 치고.
가운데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쵸. 가운데 두 개의 폴을 세워야 되거든요. 제일 높은 거 2m 80은 돼야 될 텐데 한 2m 80.
별로 안 높은데?
이거 아닌가요?
그건 좀 낮아요. 원래 타프니까 이 정도 키는 돼야 되거든. 2m 좀 넘게. 조립을 더 해서 높여야 될걸요?
아, 이걸요?
네. 2m 40 정도니까.
그러면 이거 두 개, 세 개가 연결이 돼요.
아, 아, 이렇게
도와드릴까요? 저는 모르겠어요. 이거.
2키라고? 2키가 제일 높긴 하다.
그리고 이게 저렇게 두 개.
여기가 지금 중간인가요?
네, 그런 거 같아요.
네. 메인 폴은 어떤 거예요?
이거인 거 같은데?
뭐 이렇게 낮아요? 아, 이거는 메인 폴 아닌 것 같고.
이거 4단으로 하면은,
이건 좀
예, 요게 높은 거네.
네.
걔도 분리해가지고.
4단으로.
메인 폴 두 개거든요. 지금 이게 조합이 뭐 어떻게 되는가?
아, 여기다가 이렇게, 그렇게.
두 개 만들어요 보통.
그래서
색은요?
아, 몇 개 없는데.
네 개.
몇 개, 나무를 몇 개나 3.
거기에
아, 이게 센터 잡아놓고 양쪽으로 이제 두 걸음 정도 해서, 네.
네.
그리고 스트링은 어딨어요?
스크린.
줄.
아, 줄이요, 줄.
없어요?
아니, 여기 이거 살 때 줄 없었어요?
아니야, 있는데 제가 그거가 필요 없는 줄 알고.
네.
저 줄 새거 있으니까 잘 잘랐어.
<laughs>
남아도
헐?
이거 새 건데 쓸 일이 없더라고.
와.
원래 센터 펴가지고 이리저리 세팅하려다가 좀 넉넉히 가져왔거든요.
아, 진짜요?
이제 밤 되기 전에 그래도.
그니까요.
<laughs>
저희도 처음에 풀을 놓고 와가지고 한번 갔다 온 거거든요.
아, 그래서 갔다 오셨구나.
둘 다.
처음에 되게 어려운 거 치시네. 타프 치는 게 제일 어려워요, 텐트. 오. 네, 서요, 얘가. 이제 반대편도 눕혀서.
어디 있어요?
여기.
음.
이게 텐션이 들어가잖아요.
이거 타프 스크린 맞아요? 이거 타프 스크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타프 스크린은 보통 사각인데, 네, 근데 얘는 지금 렉타라서 육각이랑,
저 렉타잖아요. 직사각형. 그냥 육각인데 여기다 안에다가 이너에다 거는 거 아니에요? 뭐지? 그 뭐야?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게 있나? 네.
폴에다가 그냥 이렇게 거는 거 아니에요? 이너를? 그래서 저쪽에다도 거나 본데요? 저 폴에다가. 근데 이거 바람이 진짜 약할 것 같은데? 이거 주무실 수 있겠어?
오늘 1박 하시는 거예요?
네.
이 정도면은 안에 난로 켜고 주무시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
Enjoy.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이거를 며칠나 했다고?
괜찮지 않냐, 그것도? 쎄, 의외로. 그치. 거라고 아무래도 산이야. 네가 갖고 온 가위 갖다는 안 되겠지? 어쩔 수가 없는 게 갑자기 계획 잡고 온 거여가지고. 우리 가위바위보 해야 돼.
왜?
이불이 하나는 조금 얇아. 오, 달 뜨는 것 봐.
우리 오늘 진짜 되는 거 없다.
날이 아니야.
아, 근데 맛있겠다.
살짝 덜 익었다.
응? 매콤 다 익었는데?
응?
매콤 다 익었어. 겁나 부드러워.
좋겠다.
개맛있다.
진짜 이게 10년밖에 더 되냐?
진짜 이거 덮고 잘 거거든요.
아, 근데 진짜 이거 안 먹고 이거 이거는 어? 이건 지붕 그건가? 두 개 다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가져가죠.